여러분, 프로젝트 세카이를 아시나요? 보컬로이드 노래를 이용한 재밌는 제보와 개성있는 스토리가 넘쳐난답니다. 한편 한섭이 디비진다. 이 재밌는 게임 너만 하라고 만드는 충격적인 폰트, 그리고 퍼블리싱이 누버스. 틱톡 관련 회사라 중국 묻는 거 아니냐 걱정이 있었어요. 하지만 막상 베타를 해보니 문제점은 따로 있었네요. 바로 니들이요. 뭔 신곡 게시판 글이 죄다 닉네임 관련이에요. 우리들이 지금 프세카 한섭이 아니라 주문토끼가 상영되는 영화관에 왔나요? 이게 지금 어느 커뮤니티에서 저딴 닉 해대면 깔깔 웃는 게 보이거든요. 제발 장소는 따져가며 놉시다. 그리고 번역에 대한 지적. 전 처음에 중국 버전 느낌 나길래 심히 걱정됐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나름 번역이 한국에 맞게 잘 됐어요. 폰트는 뭐 직원들이 어서 글자 꾸미기라도 수강하길 빌어야죠. 번역 중 제일 논란이 되는 건 니고가 2호로 바뀌었단 겁니다. 25시, 니주, 고지를 리고로 줄인 걸 한섭은 25시를 2호로 줄여 표현한 겁니다. 그니까 난 이게 한섭이니 당연히 나올 한국어 번역이 생각하거든요. 항상 니고로 불렀으니 어색한 건 이해. 근데 이게 문제점이고 이걸 버그 제보에 갖다 박아요? 나는 이해가 안 가요. 이건 마치 애들이 추억의 애니 얘기하며 썬더 11 말하는데 악을 쓰고 이나즈마 11으로 정정하는 오타쿠 보는 기분이에요. 이거 가지고 번역 문의 건다 하는데 제발 쪽팔린 줄 아세요. 한국에서 2는 2고 5는 5예요. 번역을 자꾸 일본어 발음 그대로 쓰면 그건 그냥 노래방이에요. 결국 번역을 다시 생각할 예정인가봐요. 하지만 니고가 아니면 뭘 써도 욕먹을 것 같거든요. 그냥 2호가 어간도 비슷하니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2호로 가도 욕은 하지 말길 바래요. 아우, 요구르트 때문에 더 놀림받잖아 이 남양 새끼야. 우린 진짜 라노벨 번역투로 나오지 않은 거에 기뻐해야 돼요.
全部 わかってるんでし ょ？
해, 또 흠으로 고쳐졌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곳곳에 애매한 단어가 있단 겁니다. 오마카세가 자동으로 번역됐거든요. 뭐지? 자동 전투하다 왔나? 뱅드림에서는 선곡 위임으로 썼는데 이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채소도 경량으로 고쳤으면 좋겠고 명칭도 버전으로 고쳤으면 좋겠어요. 이건 당연히 문법 바꿔야겠죠? 이딴 식의 애매한 번역이면 한국인이 한 게 맞을까란 의심이 오갈 겁니다. 그리고 대체 리듬게임에서 노래 제목이 번역 안 되는 건 무슨 경우인가요? 그에 대해서 얘기는 있지만 다른 게임에선 번역 잘 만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게 판권료 관련해서 돈을 더 쓰기 싫은 건지 모르겠는데 될 수 있는 노래들이라도 번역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더 납득할 만한 이유를 댔으면 좋겠어요. 어찌됐든 저의 플레이 얘기도 담아야 리뷰가 되겠죠? 한섭 생겨서 기쁜 게 내가 스토리를 더 잘 이해하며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스토리 틀고 보는 맛으로 열심히 돌리는데 이 새끼 뭐냐? 이런 놈들을 만나면 쓸 꼽을 주는 인티가 필요해요. 바로 내내 얼빡샷과 마오유의 정색입니다. 자, 2호를 모함하시는 분한테 시험삼아 써볼까요? 아니 이걸 맞받아치기에? 프세카는 저에게 처음 식당 리겜을 인도하게 만들었어요. 해보니 채보도 재밌고 마음이 만들어낸 세카이란 주제로 벌어진 다양한 스토리는 흥미를 돋게 해주었어요. 결국 전 원더쇼를 좋아하고 착한 애는 결혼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렇기에 전 앞으로의 이야기들도 계속 한국어로 읽고 싶어요. 한섭이 많이 흥해서 오래가길 빌어요.